할렐루야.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어저께 코로나19에 대한 방역 지침이 좀 새롭게 바뀌었지요. 5단계로 나누어지면서 조금 완화가 됐고 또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이 모습도 그전에는 30%까지만 예배당에서 예배드릴 수 있게 됐는데 요즘은 이제 50%까지 이렇게 함께 앉아서 예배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직까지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종식된 건 아니지만 하루속히 소멸되고 우리가 편안한 가운데 자유롭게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일상이 정상적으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호세아서 11장 8절에서 11절의 말씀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죄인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는 영원한 사랑이며 그 무엇도 또 그 누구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바다를 먹물 삼고 하늘을 두루마리 삼는다 할지라도 다 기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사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너무 쉽게 포기합니다. 내 마음에 맞지 않으면, 내 생각과 다르면 여지없이 포기하고 또 약속도 파기하는 그러한 경우들이 있지요. 하지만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 전능하신 분입니다. 결코 우리의 영혼을 포기하지 않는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지요. 그 사랑의 하나님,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호세아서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확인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연어라고 하는 물고기는 본래 강에서 태어나 먼 바다에 나가 삽니다. 하지만 산란기가 되면 귀소 본능에 따라 수백, 수천 킬로미터를 헤엄쳐 다시 강으로 올라오지요. 물살을 가르며 바위를 만나고 또 몸을 비틀어 계곡을 올라갑니다. 낚시꾼들의 낚싯대를 피하고 곰들의 발톱을 피해 상처투성이가 된 채 자신이 태어난 강 상류에 도착을 합니다. 귀소 본능을 따르는 연어에게는 그 어떤 환경이나 상황이 장애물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돌아온 연어는 온 힘을 다해 알을 낳은 후 결국 생을 마감하지요. 누구나 사는 동안 수없이 많은 장애물을 만납니다. 내 의도와는 상관이 없는, 뜻하지 않는 장애물 앞에 설 때가 있어요. 산을 넘으면 또 다른 산이 태산과 같은 것이 내 앞길을 가로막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저마다 목적을 가지고 삶의 장애물을 헤쳐나가려고 애를 씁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물질도 사랑도 건강도 그 무엇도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지요. 유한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신약의 절반 가까운 책을 쓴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기록하면서 세상의 어떤 장애물로도 방해할 수 없는 영원한 것이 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할렐루야. 창조주이시고 또한 만물의 주관자가 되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결코 끊지 못한다는 것이지요. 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성경 전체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끊임없이 원망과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430년 종살이하던 애굽을 떠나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향하여 나아가는데 기쁘게 감사의 찬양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작은 일을 만나도 삶에 뜻하지 않는 작은 장애물 앞에서 낙심하고 또 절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봅니다. 마실 물이 없다고 불평합니다. 먹을 양식이 없다고 아우성칩니다. 쉴 만한 곳도 없다고, 덥고 춥다고 여러 가지 이유를 대가면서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지요.
그런데 하나님 그들로 하여금 광야에서 다 멸망당하여 죽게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약속하신 대로 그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물론 40년 동안 광야를 지나가면서 수없이 많은 사건, 사고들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그들을 도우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셨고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의 더위와 추위를 이길 수 있게 하셨습니다. 먹을 양식이 없을 때는 하늘의 양식인 만나를 내리셔서 만나로 하여금 배불리 먹게 하셨고, 고기가 먹고 싶다고 할 때는 메추라기 떼를 보내셔가지고 그들의 이빨에 고기가 낄 정도로 배부르게 먹게 하셨지요. 일용할 양식을 주셨습니다. 또한 발이 부르트지 않게 하셨고 옷이 해지지 않게 하셨고요. 마른 반석에서 샘이 터지게 하시면서 그들을 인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셨고 구원의 하나님이셨고 또한 능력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을 사는 우리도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함께 하시면서 끊임없는 은혜의 손길을 베풀고 계시다는 사실이지요. 때로는 삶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주저앉고 싶고 낙심하고 싶은 그러한 상황에서도 우리로 하여금 힘과 위로와 용기를 얻게 하시는 하나님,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 살아계신 나의 주님이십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탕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유산을 미리 받아가지고 아버지의 집을 떠난 둘째 아들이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하게 삽니다. 결국 가지고 있던 재산 다 허비하니까 그와 함께 했던 친구들도 떠나고 결국은 돼지 주염 열매를 주워 먹으면서 사는 불쌍한 거지 인생이 돼버리고 말지요. 차라리 내가 아버지 집에 돌아가서 아버지의 종으로 받아달라고 해야겠다. 내가 이렇게 살다가는 굶어 죽을 것 같으니 차라리 내 아버지 집에 돌아가는 게 낫겠다 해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재산을 가지고 나가 탕진하여 거지가 돼서 돌아오는 그 아들을 아버지는 계속 기다렸다는 거지요. 그리고 아들을 보자마자 달려가 입을 맞추고 끼어안고 가락지를 손가락에 끼워주고요. 신발을 신겨줍니다. 그가 잃었던 모든 것들을 다시금 회복시켜주지요. 누가복음 15장의 탕자의 비유는 우리 인간을 외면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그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집 나간 아들과 같이 먼 곳에 가서 허랑방탕하여 타락한 삶을 살았을지라도 회개하며 용서를 구하고 돌아올 때 그 아들을 내치지 아니하고 거절하지 아니하고 품에 안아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소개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입니다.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일어나 걷게 하시고 빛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시는 참 좋으신 분이라는 사실이지요. 우리가 믿음의 선진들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살다 보면 뜻하지 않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만납니다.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지요. 환난을 당할 때도 있고요. 고난과 핍박 앞에 설 때도 있습니다. 사망과 생명, 천사들, 권세자들, 현재와 장래일과 능력, 높음, 깊음 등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님을 기억하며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선언해야 합니다. 이 선언과 고백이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더욱 견고하게 하고 강건케 할 줄 믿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죄에 대하여는 아주 단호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 싫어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가 다 깨졌습니다. 죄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쫓겨났고요. 죄로 말미암아 이 땅의 질병과 저주와 죽음이 찾아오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을 죄는 망가뜨렸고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죄에 대하여는 하나님이 단호한 태도를 보이셨어요. 호세아서 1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우상 숭배하며 죄를 범한 이스라엘 족속들을 용서하지 않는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물론 처음에는 그들을 용서하기 위해서 말씀으로 권면하기도 하고 선지자들, 예언자들을 보내셔가지고 우상숭배가 죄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셨지만 돌아오지 않는 겁니다. 그러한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족속을 용서하지 않겠다는 말씀을 호세아서 1장 6절에서 합니다. 그리고 9절에서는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절규할 것 같은, 우리와 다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시는 언약의 관계를 맺지 않을 것 같은 그러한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6장에 가서 보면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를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도로 낫게 하시고 싸매 주신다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회개할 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이지요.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습니다. 택한 백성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택하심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한 우상 숭배하는 등 수많은 죄를 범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결코 포기하지 않고 기다려 주셨고 결국은 삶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지요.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시대에 활동한 호세아는 고멜이라고 하는 음란한 여인과 관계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죄악상 그리고 우상숭배를 보여줍니다. 우상숭배는 영적인 간음입니다. 우상숭배는 마치 호세아의 사랑을 받은 고멜이 그의 사랑을 저버리고 다른 남자를 만나는 음행하는 것처럼 부끄러운 일이라는 사실이지요. 또한 호세아가 고멜과 결혼한 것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호세아는 고멜을 포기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는 사랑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살다가 맞지 않으면, 뜻이 같지 않으면 이별하기도 하고 또 멀리하기도 합니다. 외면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남편으로서 또한 백성들의 아버지로서 그 사랑을 포기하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호세아서에 나타난 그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먼저 택한 백성을 포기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번 택한 백성을 결코 외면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불평하고 원망하고 또한 우상 숭배하는 죄를 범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결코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셨다는 거지요. 오늘 8절 말씀에 보면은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하는 그러한 말씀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사랑은 그분의 신실하신 언약에 기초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스보임같이 놓겠느냐 두겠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드마나 스보임은 창세기 14장 8절과 그리고 신명기 29장 23절에서 소돔과 고모라와 함께 멸망한 평원의 도시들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셨지만은 이스라엘은 결코 심판하지 않겠다고, 버리지 않겠다고 강하게 말씀하고 있지요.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배신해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했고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했지요. 택하신 백성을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이 예배의 자리에 오게 하시고 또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요 자녀임을 확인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 전능하신 나의 아버지이시고 구원자이십니다. 그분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서 또한 그분과의 사랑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천국 백성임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지요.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존귀하게 살아가는 믿음의 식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호세아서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하나님의 사랑은 긍휼을 베푸시는 사랑입니다. 긍휼이 끝이 없는 사랑이라는 거지요. 8절 뒷부분에 보면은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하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긍휼은 불쌍히 여긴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죄에서 구원하셨기에 새 생명을 얻고 그리고 또한 영생을 얻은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지 않고 우리의 죄대로 판단하시고 심판하셨다면 아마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지도 못할 겁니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는 긍휼하심이 있었기에 우리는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심판하실 수밖에 없었지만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때문에 용서하시고 사랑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버리겠느냐, 두겠느냐, 놓겠느냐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는데 그 말은 그들의 죄에도 불구하고 버릴 수 없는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노아 홍수 후에 다시는 멸하지 않겠다고 보여주신 무지개 언약을 통해서도 잘 나타나 있지요. 하나님은 긍휼을 가지고 용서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긍휼에 보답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에 보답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겁니다. 말씀을 듣고 또한 믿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보답하는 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계명을 지켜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계명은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고 변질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과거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영원히 변치 아니하고 진리로 우리의 삶에 큰 은혜를 줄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가다 보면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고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순간 나에게 끊임없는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확인되어질 거라고 믿습니다. 세 번째로 호세아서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은 진노가 목적이 아닌 거룩한 사랑이라는 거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진정으로 돌아올 것을 기대하시며 맹렬한 노를, 진노를 나타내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으로서 명예를 걸고 약속하신 겁니다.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또한 하나님이 비록 사자처럼 큰 소리를 내시더라도 이는 심판하기 위함, 야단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게 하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백성이 두려워 떨며 돌아오기를 원하셨다는 사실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 11절에 보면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라고 했어요. 두려워하며 겸손하게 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새나 비둘기 같이 온다고 하는 말은 신속하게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 때문에 심판하시지만 이것은 훈계와 교훈이 목적이지 결코 우리를 멸망시키기 위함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따라서 우리는 거룩한 사랑을 보여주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과 신속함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미국 테네시주 작은 마을에 벤 후퍼라고 하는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아이는 자신의 아버지가 누구인지도 모르는 사생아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자기의 자녀들이 이 벤 후퍼와 어울리는 것을 원치 않았고, 또한 아이들은 아버지가 없는 후퍼를 조롱하며 손가락질하며 멸시했습니다. 그는 내성적이 되었고 자존감도 한없이 낮아졌습니다. 벤 후퍼가 12살이 되었을 때 마을에 있는 작은 교회에 젊은 목사님이 부임해 왔습니다. 한 번도 교회에 가본 적이 없던 후퍼는 새로운 목사님이 사랑이 많고 따뜻하다는 소문을 듣고 처음으로 교회에 가보았습니다. 몇 주가 지난 어느 주일 후퍼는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감동과 은혜를 받게 됩니다. 그렇게 예배가 끝나고 인사하며 헤어질 때 목사님은 어린 벤 후퍼의 손을 잡으며 물었습니다. 네가 누구의 아들이지? 라고 그렇게 물은 겁니다. 주변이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이 벤 후퍼는 아버지가 없다는 것을 동네 사람들은 이미 다 알고 있는데 목사님이 느닷없이 너의 아버지가 누구지? 라고 그 질문하는 것이 아이에게 오히려 상처가 되지는 않을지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목사님과 그 아이를 바라보았습니다. 목사님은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 네가 누구의 아들인지 알겠다. 너는 네 아버지를 닮았기 때문에 금방 알 수 있어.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네 모습을 보면 알 수 있거든. 얘야, 하나님의 아들답게 훌륭하게 살아가거라. 후퍼는 이 일이 있은 뒤 목사님의 당부대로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았습니다. 훗날 테네시주의 주지사가 된 그는 취임식에서 목사님을 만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을 듣던 그날이 테네시주의 주지사가 태어난 날이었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 얻게 된 행복은 사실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그중 최고의 행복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우리가 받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의 신분은 달라진 겁니다. 죄인의 집안이요, 멸망의 집안이었고 또한 마귀의 족보에 있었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고 로얄 패밀리가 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로얄 패밀리가 되었다는 것보다 더 큰 은혜와 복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도 볼품없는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아들과 딸로 아름답게 바꾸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택한 백성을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십니다. 또 기다려 주십니다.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다시금 세워주시지요. 하나님의 심판은 진노가 목적이 아니라 돌아오게 하려는 것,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다시금 회복시키기 위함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지요. 그렇기에 택한 백성은 죄악의 길에서 겸손하고 신속하게 돌아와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참된 평안과 영원한 안식을 주실 것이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 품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힘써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참된 신앙생활이고 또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지름길인 줄 믿습니다. 택한 백성을 기쁘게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들에게 진정한 희망을 노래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호세아서는 14장까지 기록되어져 있는데 14장 4절에서부터 마지막 절 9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천천히 읽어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호세아서의 결론과 같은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금 사랑하시고 회복시키시는데 어떻게 회복시키셨는지, 어떻게 기쁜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사랑하셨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호세아서 14장 4절부터 제가 천천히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아멘. 죄인된 나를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시며 구원의 은총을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